관객분들 바로 앞에 있겠지?
관객들이 듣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쁜 말만 쓰시고.
얘들아, 대기실에서 조용히 해야 된대.
우리 목소리 다 성 조용히 해야 될 것 같아요.
대기실에서 조용히 해.
안녕.
안녕. 어, 바나나다. 고추도 샀어.
어, 뭐야, 귀여워.
안녕. 나 너무 보고 싶었잖아. 안녕. 진짜로.
병원 없어요, 병원.
자, 관객석으로 올라가면 안 돼요.
안녕.
자, 로즈 들어가세요. 로즈.
로즈 들어갈게요.
소녀들 무대 위로 올라가세요. 아, 소녀들은 무대 위로 올라가세요. 김세레나. 버추얼 아이돌 그룹 멤버는 리엔, 김세레나 알겠습니다. 지금부터 결선 진출 소녀 V를 결정하는
저는요. 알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네, 저는
하얀 눈 속 요정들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벌써 멋있어.
아, 와. 진짜 좋다.
예쁘다.
와,
진짜 예뻐.
Let's go.
아, 너무 예쁘다.
예쁘다.
완전 바비 같아, 바비.
자, 자, 캐서린은 어떻게 봤습니까?
저 솔직히 실망했어요. 저희가
아림이라는 친구가 이렇게 잘하는 친구였나? 랩을 너무 잘하더라고. 노래는 뭐 말할 것도 없었고.
다음 팀 모셔보도록. 오케이.
한 명.
저희는 다른 팀에서
자, 그럼 이제 기집애들의 뮤직.
우와. 우와, 예쁘다.
Let's go!
의상 또 바뀌.
뮤직비디오 감상을 했는데요.
어베너스 멤버들 무대로 올라와 주사.
Come on, 어베너스.
리엔.
아벤너스! 아벤너스 무대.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어...
네.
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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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아이유 선배님의 너랑 나라는 곡을 준비를 했는데요.
저희가 이번에 밴드 버전으로 편곡을 했는데
주민분들이
자본으로 승부를 봤기 때문에
어머니 감독님
음,
감독님 찰칵.
뚱뚱이. 아,
안녕.
어, 리엔?
리엔!
아, 여기 약간 진짜 동작대교 같다. <laughs>
카카오에서 빌렸대. 우!
와, 돈 많아! 카카오 돈 많아!
맞아, 맞아.
성수대교!
아니야, 여기 동호대교.
동호대교.
어, 세라가 왔어!
어, 세라?
세라!
안녕하세요.
어머, 기집애 왜 이렇게 늦은
세라야! 어, 뭐야?
어머!
거야?
세라가 늦어서 미안해.
어머, 얘 예쁘게 하고 온 것 좀 봐.
세라 옷 너무 예쁘다.
너 얘 피부 좋은 것 좀 봐.
경락하고 와가지고.
아, 진짜.
그러니까 내가 그럴 줄 알았어.
너무 예쁘다.
<laughs> 감사해요.
뭔가 우리가 만나기 전에 각자의 공간에서만 있었잖아.
이 네 명이 뭉쳐서 한 밴드가 되는 거야.
잠깐만, 세라, 잠깐만. 머리, 머리, 머리.
그럼 난 브이로그 찍어야지. 지금 저희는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세라가 뮤직비디오를 찍고 있습니다. 여기 집순이도 있고, 그리고 우리 여기 세레나도 있어요.
화이팅, 세라.
세레나,
어벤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어벤티비.
꾸꾸.
아이쿠, 하늘에서 떨어졌더니 어지럽다.
오,
대박.
명연기, 명연기.
<laughs> 와, 여기가 어디지?
포털이 열렸어. 진짜 뜬금없고 너무 잘 어울려. 동호대교에서 포털이 열리는 거는 아무도 생각 못했을 거야.
맞아.
싱크홀이면 몰라도.
우리 세레나가 연기를 한다고 합니다.
떨려요.
세레나 화이팅.
갈까요? 네. 으악. 우, 으악, 우. 아, 월민아. 진짜 서울 안 되겠다. 아우. 우, 오.
세레나, 세레나 토한다.
<laughs> 으악. 어우, 멀미나. 어우. 아우, 어제 먹은 거 다 올라오네.
어머머머머.
아우.
숙취인가?
숙취 아니야, 얘들아. 걸그룹이 무슨 숙취야.
<laughs> 뭔가 수상한데?
손틈새로 비치는 내 맘 들킬까 두려워. 가슴이 막 벅차서
화이팅!
어베너스 화이팅!
자, 스탠바이.
손틈새로 비치는 내 맘 들킬까 두려워. 가슴이 막 벅차서 조금만 꼭 나랑은 지금 안 되지. 시계를 더 보채고 싶지.
세라가 조금만 더 옆으로 가지고 우리 지금 표정 연기가 좀 부족했던 것 같아.
음.
아주 완벽한 뮤직비디오를 보여주겠어.
너무 기대된다.
어, 편곡 궁금하다.
기대된다.
나왔다! 와.
우와!
오.
오, 대박!
헐, 멋있어. 춤춰.
오.
헐.
우와.
어, 이거 피할 때 영상 아니야?
우와, 피아노 친다.
리엔.
리엔 너무 예뻐.
어, 목소리 너무 예쁘다, 리엔.
좋아.
최고다.
너무 예쁘다.
세라 리엔.
오, 김세레나.
세레나. 귀여워, 세레나.
아, 너무 시원해.
아, 청량감.
청량하다, 청량.
아, 목소리 좋아.
야, 고음 미쳤다.
아이유 선배님 동생 아니야, 집순이?
와, 지순이가 집 밖으로 드디어 나왔어.
어, 만나는 거 아니야?
오, 만난다, 만난다. 나야, 나야.
이게 바로 그 대교인가?
우리가 빌린 동호대교.
장소협자 미쳤다.
와, 이제 통로를 통해서 다 같이 새로운 세계로 왔네.
어, 만났어. 너의 이름 같아.
유비 스토리 쩐다.
야, 확실히 일 등이 좋긴 한가 봐.
귀여워. 귀엽다. 여기 진짜 에이스 답네.
손틈새로 비치는 내 맘 들킬까 두려워 가슴이
와, 목소리 너무 예쁘다.
조금만 꼭 참고 날 기다려줘. 너랑 나랑은 지금
어, 눈빛 봐.
아, 이 드럼이 너무 좋다, 드럼.
세라, 세라, 세라.
우와, 너무 잘하는데? 와. 어, 리안, 너 눈 너무 예뻐.
와.
날 알아보겠죠. 그댄 기억하겠죠.
오, 좀 예쁜데.
여기 대박이다.
손틈새로 비치는
분위기 대박이야.
뭐야, 이 감동 스토리는?
손끝으로 돌리면
헐, 악기까지?
와, 멋있다. 야, 아, 돈이 좋긴 좋네.
진짜 멋지다.
헤이.
우와, 밴드 너무 잘 어울려. 어떡해?
여기 진짜 너무 잘했다.
오, 관중도 있네.
진짜로 부러워.
와, 대박. 어, 직승이 너무 잘해.
대박. 소름, 소름, 소름.
와, 지졌다.
와, 미쳤다, 진짜.
미쳤다, 미쳤어.
소름 돋았어, 나 진짜.
귀가 시원해졌다.
야, 스케일이 진짜 돈을 많이 썼네요.
우리 열심히 연습.
와, 지금 소름 끼쳐요 지금. 와, 닭살 돋았어.
아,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와, 진짜 어베너스다, 어베너스.
이거 제가 한 줄 평으로 말하면은 음원 사고 싶다.
아, 음원 사고 싶다.
아, 아니 이게 약간 만화 주제곡 같지 않아요?
진짜, 진짜.
만화 주제곡?
맞아요.
맞아, 맞아. 오에스티,
아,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
저는 아 이거 보면서 돈이 전부다.
돈이 전부다.
돈이 많아야겠다라는 걸 한 번 더 느꼈고 투자도 투자지만 네 명의 스토리.
맞아요. 우리만의 이야기가 담겨 있다고요.
정말 스케일 이상의 감동이 왔고 마지막에 여의도 증권가 옥상에서 그 야외 촬영.
여의도 증권가 옥상.
그 여의도 고등학생들이 많이 도와줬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야자 빼고 도와주셔가지고.
어이구 세상에.
단점을 좀 얘기하자면 그 옥상 촬영 시는 좀 허가를 받고 한 겁니까?
아, 당연하죠.
저희는 다 돈으로 해결을 했기 때문에.
여의도 구청장님이 빌려주셨어요.
역시 자본의 힘.
어, 손 들었다, 손 들었다. 삭갓.
어, 어떠셨습니까, 김 작가님?
오, 완전 소름 돋았었어요.
고음이 굉장했죠.
너랑 나랑은 지금 만났지.
와,
오늘.
근데 우리 김 작가님은 눈치를 많이 보네. 눈이 많이 돌아가 있네.
김 사까사까.
솔직히 나는 어베너스 애들 보컬을 인정하고 리스펙하기 때문에 박수치면서 봤던 것 같아.
역시 돈이 중요하다니까. 대교 위에서 노래를 부르는데 어찌나 예쁘던지 너무 부럽더라.
저 바림이는요, 어베너스 팀이 베네핏도 있고 돈도 굉장히 많이 썼다고 해서 정말 기대를 했는데 막상 뮤직비디오를 보니까 앞에 피알 영상 세트 재탕에다가
피알 영상 세트 재탕.
아, 재탕 아니에요. 재탕 아니에요.
동호대교도 차량 통제가 안 되고 있더라고요.
새로 지었어요.
몰래 가서 찍은 것 같은데 이거는 백 퍼센트 어베너스가 거짓말하거나 아니면 카카오에서 제작비를 슈킹한 겁니다.
차량 통제가 안 됐다.
여러분 조사에 들어가셔야 돼요.
어머 어머 어머.
아, 조사까지 들어가래.
바림 조금만 흥분을 가라앉히시고.
무서워, 바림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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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아니,
아니,
내가 아이돌 입에서 슈킹이란 말을 들을 줄은 몰랐지.
저 순진한 애들을 데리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오, 옳소, 옳소.
똑 부러진다, 똑 부러져.
잘한다.
머리채 잡아라, 머리채 잡아라.
데리고.
투자금 어디로 갔냐? 해명해라, 해명해라,
카카오는
해명해라.
해명해라, 해명해라.
해명하세요.
야, 여러분 매도하지 마시고.
오합지졸이네 아주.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저 문어 김
유치원에서 뭐 본 거야?
알록달록한 세상 모르잖아.
유명하시고 많은
소리고등학교?
우와, 무슨 웹드라마 재질인데?
대박.
야, 어떡해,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귀여워.
잘 찍었다. 어, 어, 어.
집중이 안 돼요.
오, 대박. 오, 사랑스러워.
너무 귀엽잖아.
헐, 뚱냥이 바지 교복 잘 어울린다.
뚱냥이 보고 싶잖아.
아, 얼굴 빨개지는 거 킹받아.
집중이 안 돼. 나나나. 어, 너무 귀여워. 미친 거 아니야?
와, 부부 예술이야.
진짜 미쳤어. 우리 제일 귀여워.
Oh, yeah.
오, 귀여워. 오, 세상에.
아, 펭수 나올 때마다 깨잖아. 이거 무슨 일이야.
아, 연출 좋아요.
누나 너무 귀엽다.
오, 귀엽다.
짜릿짜릿 몸이 떨려 지지지지지
아, 귀엽다. 진짜.
아, 지금 할 말을 잃었어. 너무 펭수 비주얼에 충격 먹어서.
너무 귀여워. 미친 거 아니야? 나 땀나.
그랬네.
잘했다.
펭수 잘생겼다.
다 젖었어요, 머리가.
자,
저는 한 가지 아이디어를 주자면 뽀로로였으면은 작품성이 높아지지 않았을까.
아하.
맞아.
저기요.
펭수보다는 뽀로로가 낫다.
펭수 자극한다.
뽀로로 잘 나가잖아.
이렇게 해서 네 팀의 뮤직비디오를 모두 봤습니다. 이제부터 출발합니다.
이제 진짜 데뷔가 코앞이구나, 얼마 남지 않았구나라는 생각에
이곳은 소녀 리버스 스테이션 소리역입니다. 결선행 티켓을 거머쥘 소녀 V는 이곳 소리역에서
여기서 살아남은 소녀 V들은 마지막 관문만 넘으면
소녀 리버스는 전 세계
Oh my god, 글로벌 글로벌.
오 위는
皆さんありがとう. 모에모에 뀨.
사 위는 리엔입니다.
오, 리엔!
야, 대박.
탑쓰리입니다. 탑쓰리 집순입니다.
저쪽 팀에 몰렸네. 인기쟁이.
이 위입니다. 이 위.
근데
이 순위로 많은 분들이 지금 술렁술렁 거리는데 여러분에게 피가 되고
손틈새로 비치는 내 맘 들킬까 두려워 반짝반짝
자, 그럼
인생 목표야. 꼴찌만 안 하면 돼.
설마 설마 모태바비.
말이 안 돼요. 말이 안 돼요. 어떻게 저희가 사 위일 수가 있어요? 아니, 어떻게 우리가
쭈이.
누굴까?
어베너스 대 귀밑에, 귀밑에 대 어베너스.
바로 쉽다. 잘했어, 잘했어. 감사합니다.
아, 솔직히 근데 김희태 팀은 펭수 때문에 일 등이 한 것이 아닐까라는 합리적인 의심이 들더라고요.
온라인 팀 점수에 따라 충분히 각 팀의 뮤직비디오 좋아요와 유호 재생수를 집계한 결과
Oh my god, 벌써?
아, 이 친구는 노래면 노래, 춤이면 춤 다 됩니다. 한 번도 top tier를 놓친 적이 없습니다.
어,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이 친구한테 잘못 걸리면 죽습니다. 한 방이 있는 친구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위는 바로 결선에 진출할 오늘의 주인공은 축하합니다.
귀여워. 누구?
축하합니다. 리엔!
축하해 리엔. 축하해 리엔.
시계를 보며 속삭이는 비밀들, 간절한 내 맘속 이야기.
축하해. 내가 양보한 거야. 축하해.
고마워 고마워.
우리 리엔 지금 결선에 진출한 소감 어때요?
어, 일단 제 이름 나와서 깜짝 놀랐는데 어, 그래도 마음이 한결 편안하네요.
저는 항상 열심히 해왔기 때문에 일 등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실망하긴 했는데 이제 진짜 데뷔가 코앞이구나, 얼마 남지 않았구나라는 생각에 열정이 생겼던 것 같아요.
이 소녀 V한테 속고 있었습니다. 마냥 착한 줄 알았는데
진짜 솔직히 말하면
소름 끼치는 보컬 하면 이 소녀 V가 떠오릅니다.
안 돼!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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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위는 누가 될까요? 야생에서 온 소녀 V입니다. 미안해요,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요.
로 결선에 진출한 소감, 문호 얘기 좀 해주세요.
다섯 명의 소녀 V가 결선 진출을 확정하고 이제
결선으로 가는 마지막 열차, 다 같이 플랫폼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제 곧 열두 명의 소녀 V들이 탑승할
어디서 와?
어떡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우와, 열차 온다.
어, 저기 진짜 와, 진짜 와.
너무 예쁘다. 작별 인사를 지금 나눠야 됩니다.
세라, 너 못 가.
루비야, 우리 떨어지면 안 돼.
서리트 축하해. 저는 너무 고생했어요. 다시 돌아와야 해.
도파민.
다시 와야 해, 도파민 로즈.
진짜 고마웠어, 도파민.
말씀드리겠습니다.
세라 안녕.
세라, 세라 안녕.
세라야.
안녕. 다시 돌아와.
세라 안녕.
오, 되게 슬프다. 어, 어베너스 최고.
<laughs> 자, 캐서린.
캐서린, 캐서.
괴롭혀서 미안해.
어, 사과했어.
갔다 와서 꼭 싸우자.
마지막까지.
알았다.
그래. 그래.
꼭 돌아와야 해.
저 갈게.
자기들.
잘해라.
자기들 잘 있어.
나도 다시 올 거지?
개미는 뚠뚠.
세레나 다시 와. 세레나.
기다리고 있을게.
다들 보고 싶어.
알겠어.
도파민.
도파민.
파민아.
네, 로즈 다음 탄, 다음 칸 타면 돼요.
로즈 안 타는 줄 알았어요. 너무 애절했어.
로즈 거기 아니야.
거기 안 돼, 로즈 내려.
합석 안 돼요, 합석 안 돼요.
로즈.
다음 칸이야.
로즈야! 아, 이제 로즈.
꼭 만나자, 꼭 만나자. 결승에서 만나자.
또 만나자.
로즈 다시 와.
결승에서 만나자, 친구들.
로즈 너무 멋졌어.
맞다네, 맞다네.
다시 꼭 돌아오길 바래.
아, 결승에서 만나자.
결승에서 만나서, 결승에서 만나서, 결승에서 만나서, 결승에서 만나서, 결승에서 만나서, 결승에서 만나서.
결승에서 만나자.
아, 그만해줘.
슬픈데 웃겨.
한 바퀴 돌고 와. 결승에서 와요.
마지막 칸 순대내장 어디 있어요?
만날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만나자.
구경하고 오는 거야. 한 바퀴 돌고 오는 거예요.
자, 쉬어.
네, 가지마.
그동안 고생 많았어.
욕봤어요, 여러분.
어, 기차 온다.
어, 열차.
오. 어, 열차 온다, 온다, 온다.
어디, 어디, 어디.
들어온다, 들어온다.
얘들아, 열차 온다. 저기, 저기 열차 오잖아.
안 보여, 안 보여.
온다, 막아놨어.
헐. 다섯 칸이야, 다섯 칸.
잔인해.
뭐야?
자, 이제 여러분과 함께
뭐야?
제발.
뭐야? 누군데?
손 나온다.
보인다.
결선 진출.
아, 축하합니다, 세라.
어베너스. 보고 싶었어요.
아, 이렇게 보니까 반갑네.
아, 고생 많았어.
과분한 순위가 아니었나 싶어서 아 이러면 또 이제 다음 경연을 또 더 잘하고 싶어지게 되는데 저는 약간 이전보다 더 열정이 끓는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자, 이어서 살아남은 두 번째 소녀 V 결선 진출 보여주시죠.
제발. 제발.
공개합니다.
없어?
누가, 누가 살아서 누구지?
없는 거야?
돌아왔을까?
공개 고, 고, 공개합니까?
어? 저쪽이다.
아, 이쪽이래요.
저거.
이쪽이 아니고 저쪽입니다.
자, 로즈. 결승에서 만나자.
로즈가 결선에 진출합니다, 여러분.
결승에서 만났다.
역시 로즈. 우리 만날 운명이었어.
로즈. 결승에서 만났다. 결승에서 만났다.
축하해.
결승에서 만나자고 말했잖아. 내가 시끄러워서 좋아요.
와, 좋아.
로즈 와서 좋아요.
다음으로 결선 진출 팔 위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가 열립니까?
어, 뒤에서 보자, 뒤에서.
결선 진출 팔 위.
누구?
어, 너무 떨린다. 누구지? 어? 찾았다, 찾았다.
축하합니다.
어, 야, 고마워. 우리 고생했어.
김이트.
김이트, 김이트.
나 죽지도 않고 또 왔어.
이런
자, 이제 두 명 남았습니다, 여러분.
남았네요. 김세나 멋있다.
잘 살아남았네.
다 살아남았어.
야,
축하드립니다.
야, 강원도의 자랑.
니모, 뭐
너무 많이 남았죠. 하지만 마지막 십 위의 주인공.
니모,
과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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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루야, 짜루.
짜루가 마지막으로 결선 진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짜루, 짜루.
자기들 덕분이야. 자기들
짜루 나이스.
너무 기뻐. 어.
자기들 서리태 덕분이야. 고마워.
짜루님 너무 고생했어요. 고마워.
최고 최고. 도파민이 없어요. 도파민. 우리 엄마.
도파민.
도파민이 아무래도 저희를 잘 챙겨줬다 보니 제일 먼저 찾게 되더라고요.